자, 경우에서 끝났고 이제 순열로 갑니다. 순열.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뭐 하는 거냐? 순열. 순열은 P 쓰죠, P. 그치, P. 뭐라고 읽어? P.
P.
P가 뭐의 약자지?
어,
까먹었죠?
어,
네, 까먹어도 돼요. <laughs> 몰라도 돼요.
파순환?
아니, permutation. 몰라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N, P, R 이렇게 있으면 뭐 하라는 거니?
알, 알,
응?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이냐고.
N을
R만큼
<laughs> 아, 풀 줄 아는데 이게 뭔지는 모른다. <laughs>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어.
어, 날 알아.
그치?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뭐하여?
택하여.
선택하여 뭐까지 하세요?
이런
나열까지 하세요. 이런 거였지? 그러면 이거 계산은 어떻게 했었니? 이거. <laughs>
N 곱하기
어. 그럼 처음에 하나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어,
그치? 그러니까 몇 개?
N,
N개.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그치? <laughs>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곱해가는 거죠. 그래서 총 몇 개가 되도록.
R개가 돼요.
그치? 이게 R개가 되어야 해. 그러면 이 마지막 항에는 뭐가 놓일까? 여기에 곱하기, 여기에는 이제 뭐가 써질까?
N 마이너스 R,
엔 마이너스 R 땡!
R,
이겠죠, <laughs> 당연히. 봐봐. 그러니까 이게 순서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면, 이게 첫 번째야. 이게 두 번째고, 이게 세 번째고, 쭉 가다 보면 이게 n번째가 되겠지. 맞아?
N.
응. 그러면 생각해봐. 얘는 첫 번째인데 그냥 n이야. 오케이? 그럼 얘는 두 번째거든? 근데 빼기 일이야. 얘는 세 번째인데 빼기 이야. <laughs> 그치?
아, 그러면 잠깐만.
그럼 마지막에는 n번째인데 그러면은 아 이게 아 n번째가 아니라 r번째지, r번째.
R N
어, 어. 이게 r번째인데 그러면 얘는 뭐 어떻게 되겠어?
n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그치. n 마이너스 r에다가 다시 일을 더해준 만큼이 되는 거죠. 됐어요? 이렇게 올 것이다 <clears throat> 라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응. 근데 우리가 순열을 배우고 나면은 뭐도 배우냐면 여기에서 뭐도 배우냐면 factorial이라는 것도 배워요. 기억나? 기억나? factorial은 뭐 하는 거였지?
아, 곱하기.
그쵸? 예를 들어서 뭐 n factorial 이렇게 나왔어.
n 팩.
어, n팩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이 n팩 얘는 어떻게 계산하라는 거니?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어, 그치. 얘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곱하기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
n 마이너스 이, n 마이너스 n,
땡!
n 마이너스 n, 아니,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일,
음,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아니야.
땡! <laughs> 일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삼 팩 그러면 삼, 이, 일 이렇게 곱하지 않아?
아, 아,
<laughs> 뭘, 뭘. 아, 재밌다. <laughs> 재밌지, 재밌지. 아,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엔피알 얘도 factorial로 표현이 가능할까?
응,
네.
어, 가능하겠죠. 가능하겠죠. <clears throat> 지금 얘가 여기까지 나왔잖아.
음,
맞니? 그럼 여기에 계속 더 곱해가서 어디까지 곱한다면? 일까지 곱한다면 그러면 얘는 factorial로 표현이 가능한 거니? 그치? 근데 이것이 내 맘대로 막 곱했잖아. 그럼 다시
나와?
여기 써져 있는 걸로 그대로 나눠주면 factorial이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점점점 표시되어 있는 요 부분은 도대체 뭘까?
셀프.
n팩? 처음 시작해서 여기 끝까지가 n팩 아닐까?
아, n 마이너스 알?
n 마이너스 r 팩. <laughs> 봐봐. 그러니까 지금 봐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첫 시작이 뭘지 생각해봐. 어? 여기 여기에 처음 들어갈 애가 있을 거 아니야.
말이겠지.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봐봐. <clears throat> 여기가 R번째야. 그럼 그 다음 번째니까 얘가 지금 R 플러스 몇 번째?
그치? 이게 지금 R 플러스 첫 번째지. 맞나요?
음,
아까 R번째일 때 이렇게 쓴다며.
음,
응? R번째일 때 이렇게 쓴다며.
음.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네가 아까 <laughs> 이거 얘기했잖아. 네가 아까 이걸 무슨 생각으로 얘기를 했는지 모르는 거니?
N 마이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laughs> N 마이너스 요거 들어가겠지.
R. 네.
아까 n 마이너스 r 한 다음에 일 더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이게 r번째니까? 여기는 세 번째니까 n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일 더한 거 아니야?
음,
그치? 그러니까 얘는 n 마이너스 순서 r 플러스 얼마를 한 다음에 일을 한 다음에 다시 얼마를?
일.
일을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맞아? 네가 했잖아! <laughs> 뭐야, 씨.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됐어?
네.
그럼 뭐야? 마이너 r. 마이너 일에 플러스 일이니까 일은 사라지니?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들어간다? n 마이너스 r이 들어가는 거지.
음,
오케이? 그럼 당연히 n 마이너스 r부터 시작해서 쭉 곱해서 일까지 쓴 거 아니야?
음,
그럼 여기도 똑같이 마찬가지죠. n 마이너스 r부터 곱하기 시작해서 일까지 숫자 줄여가면서 일씩 쭉 쓴 거죠. 그러면 난 이제 얘를 쓸 수 있지. 팩토리얼로. 맞아?
음,
얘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곱한 거니까 몇 팩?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라고 쓰면 되는 거 맞니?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n부터 시작해서 일까지니까 몇 팩? n팩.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다. 됐어요? 그렇지? 그래서 팩분의 팩으로 나타낼 수도 있는 거. 응. <clears throat> 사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숫자로 보는 게 너희들은 더 편하긴 해. 그치? <laughs> 숫자로 보는 게 당연히 더 편하지. 당연한 얘기인데 숫자로 보면은 되게 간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오피 삼 이런 게 있어. 오피 삼. 그럼 우리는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아서 세 개 뽑아서 줄까지 세우세요 이거잖아. 그럼 처음에 하나 뽑자.
네.
경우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laughs> 뭔 소리야?
아, 다섯 가지, 다섯 가지.
<laughs>
어! 어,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내가 세 개를 뽑아서 줄을 세울 거라고. 오케이?
네,
음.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를 뽑아야 되겠죠?
네.
뽑자고. 그러면 다섯 개 중에서 하나 뽑아야 되니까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다섯 가지. 그치? 근데 걔를 뽑아서 첫 번째 자리에다가 놓겠습니다. 근데 아직 안 끝났잖아. 그럼 두 번째 자리에 세울 녀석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두 번째 자리에 뽑을 녀석은 이제 다섯 개 중에서 하나 뽑아놨으니까 몇 개 남았고?
네,
네 개 남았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거는 네 개 중에 하나가 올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몇 개 중에? 세 개 중에 하나가 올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끝이잖아. 풀 때. 맞니? 어, 그래서 오피 삼은 이렇게 돼요. 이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얘를 뭐로 바꾸고 싶어서. 응, factorial로 바꾸고 싶어서. 근데 factorial로 바꾸면 factorial은 무조건 어디까지 가셔야 돼? 일까지 가셔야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그 일까지 보내. 오케이? 그럼 분자 쪽에 내가 얼마를 곱한 거니까 이 곱하기 일을 곱한 거 아니야? 그럼 분모에도 똑같이 얼마를 곱해주면 이 곱하기 일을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됐니? 어, 그러니까 너는 몇 팩분의 이 팩분의 몇 팩이다?
오케이,
오 팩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얘 빼기 얘 팩분의 뭐, 여기 <laughs> 팩분의 그냥 얘 팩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겠다. 됐습니까? 어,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요거였다. 이게 순열이었지. 그러면은 필수 일 번 풀어볼까요? 필수 일 번이 아닐걸? 유형 일 번일걸? 자, 유형 일 번. 유형 일 번은 천삼십삼 번. 옳지 않은 것이라고 물어봤네? 일 번. 오 팩 곱하기 영 팩은 얼마다? 백이십이다. <clears throat> 맞습니까? 영 팩 얼마야? 어, 그렇지. 이 번. 이 번은 삼 피 빵. 삼 피 영은 얼마다? 일이다. 음, 맞습니까? 다음은 삼 번은 엠피알. 음, 엠피알은 아까 좀 전에 써놨던 여기, 이거죠. 여기. 여기까지 써놓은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써있나요? 그럼 얘도 맞겠죠? 다음은 사 번은 오피, 아, 삼 번은 저거고, 사 번은 오피 삼이랑 오피 이랑 같다. 같니? 얘는 다르죠? 누구는 같아. 참고, 그치? 우리 오씨 삼하고 오씨 이는 어때? 이건 같아, 그치? 근데 P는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쵸? 그러니까 얘는 생각해보면 그런 거잖아. 얘는 셋 중에서, 뭐 아니, 다섯 중에서 서로 다른 다섯 명 중에서 뭐 세 명 뽑아갖고 줄 세울 건데, 얘는 서로 다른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뽑아서 줄 세울 거야. 그치? 그럼 이거 계산을 해보면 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얼마가 될 거고 삼이 될 건데, 얘는 오 곱하기 얼마가 돼? 사가 되니까 계산 결과가 다르죠. 그치? 근데 얘는 그냥 뭐만 하면 되네.
줄은 안 세우죠. 그치? combination은 줄을 안 세우고 뽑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 그치? 그러니까 얘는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을 거야? 세 개를 뽑을 거야. 그치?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세 명을 뽑나? 안 뽑힌 두 명을 뽑나?
똑같은
어떻다? 어, 같다. 그러니까 얘는 같은 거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겠다. 됐지요? 어, 그 다음에 유형 이 번으로 가보자. 지우고, 아이고. 유형 이 번. 유형 이 번은 천삼십육 번. 자, 이렇게 있어요. 천삼십육 번은 어, A, B, C 이게 세 명이 있어요. A, B, C 이제 몇 명? 세 명이 있는데 세 명이서 어딜 갔어요? 분식집에 가서 어, 김밥, 라면, 그리고 쫄면, 그 다음에 우동, 떡볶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메뉴가 있는데 각자 한 개씩 주문을 하려고 해요. 세 명이 서로 다른 음식을 주문하는 방법은 몇 가지니? 라고 묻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얘는 우리는 어, 누구를 뽑을 거야? 여기 있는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돼? 세 개 뽑으면 되는 거 맞아요? 여기 있는 다섯 가지의 음식들 중에서 몇 가지를 뽑으면 된다?
제발.
세 가지를 뽑아서 뭐까지 하셔야 된다? 나열까지 하셔야 돼. 그치? 얘네가 지금 현재 에이비씨가 음식 시켜서 우리 같이 먹자라고 얘기했니? <laughs> 그런 말 없죠.
아, 자기가 식고 되는 거구나.
<laughs> 어, 그쵸. 같이 먹자라는 말이 없어요. 그쵸? 각자 먹는 거야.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음식을 요렇게 세 개를 주문해서 우리 같이 먹을래? 라고 하면 가운데다 놓고 그냥 다 같이 먹으면 되는 거지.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combination이 되겠죠. 맞나요? 근데 여기서는 같이 먹는다는 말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각자 한 개씩 주문을 할 거고 세 명에서 서로 다른 음식을 주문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따로따로 먹는다고 보셔야 돼. 알겠지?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뽑았어. 뽑기만 하는 끝이 아니라 뭐까지 하셔야 돼. 그거를 나눠주는 것까지 하셔야 돼. 줄까지 세워줘야 된다는 얘기겠지. 됐니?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셋을 뽑아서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뽑아서 몇 줄까지 세워주셔야 된다. 근데 얘는 그냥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이십에 삼 곱했으니까 얼마? 육십인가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시간이 저렇게 됐고 유형 삼 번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정수의 변수.
자, 유형 삼 번은 일공사사. 일공사사. 자, 일공사사. 어떤 문제냐면요. 얘네는 이제 숫자, 여섯 개의 숫자가 있어요. 숫자 영, 일, 이, 삼, 사, 오까지. 이렇게 여섯 가, 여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서로 다른 네 개를 선택하여. 서로 다른 몇 개? 어, 네 개를 선택해요. 그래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달래. 하나, 둘, 셋, 넷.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달래. 이거 아까 했던 거랑 아까 시험 문제 나온 거랑 똑같죠? 응, 그치? 어. 그럼 여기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자리 정수를 만든다 그랬는데 여기 영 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clears throat> 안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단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부터 결정을 하자 이거지. 그럼 첫, 자, 첫 번째 자리, 즉 천의 자리 숫자가 될 수 있는 건 몇 개?
네, 다섯 가지.
다섯 개죠. 곱하기 이렇게 짓는 게겠지. 그럼 이제 여기에는 영이 오든 말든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하나를 여기서 선택을 했어. 아무거나 하나 선택했다 칩시다. 뭐 사를. 오케이? 그럼 이제 몇 개 남았어?
네 개. 아닌가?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죠?
네.
그럼 나 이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아? 다섯 개 중에서 이제 차라리 몇 개? 세 개 뽑아서 그냥 뭐 하시면 돼?
아, 세 개. 네.
줄 세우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오, P 얼마?
오, 삼,
이렇게 진행하시면 된다는 얘기인 거지.
음,
아니면 그렇게 안 해도 상관없다고. 꼭 이렇게 뭐 P를 써야 됩니까? 아니요, 상관없습니다. 그치? 오 곱하기. 여기도 몇 개?
오.
어, 오 곱하기 <laughs> 얼마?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요 부분이 이제 뭐가 되는 거니까. 오 피 삼이 되는 거니까. 어, 됐어요? 어. 꼭 뭐 굳이 P를 써야 됩니까? 안 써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음. 그냥 편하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은 유형 사 번까지만 할게요. 까지만 하고 집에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쌤 축구 보셔야 돼요.
축구 봐야 돼요. <laughs> 봅시다. 얘는 일공오일. 자, 어, 이렇게 있습니까? 아, 갑자기 또 브라질 하니까 축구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죠. <laughs> 갑자기. 자, 이거를 일렬로 나열할 건데 B, A, L이 이웃. 어, 그래서 <laughs> 얘네가 뭐 하도록?
편하지.
이웃하도록. 어, <clears throat> 요 세 개가 이웃해야 돼. 오케이? 자, 이 셋이 뭐 한다 그랬으니까 이웃해요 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얘는 그치, 한 문자 취급하는 거죠.
하나로 보고,
한 문자 취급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B, A, L이 한 문자야. B, 그리고 여기 A, 그리고 여기 L, 이게 한 문자고 나머지 이제 세 개가 더 있는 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총 몇 개의 문자가 있다고 보시면 된다. 어, 네 개의 문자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네 개의 문자를 그냥 뭐 하시면 되겠다? 나열하시면 되겠죠. 그치? 하고 네 개의 문자를 나열할 거니까 뭐라고 쓰면 돼?
사백, 사백,
어? 응. 사팩. 이러면 되는 거 맞니? 네 개 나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맞아요? 앞에 곱하기, 근데 안 끝났잖아. 그치? 뭘 할 수 있어? 여기에 있는 B, A, L. 얘가 서로 뭘 할 수 있다.
그렇지.
자기들끼리 막 자리를 바꿔 쓸 수 있어. 그치? 그럼 다른 게 돼버릴 거 아니야. 어, 그 얘기가 무슨 말이야? 자리를 막 바꾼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세 개가 다시 줄을 서요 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B, A, L을 줄 세우는 방법은 어떻게 돼?
삼백,
음, 삼 팩. 이렇게 진행이 되겠네요.
음, 네.
됐습니까? 어, 그러면 얘는 사 팩 얼마였더라?
이십사,
이십사였고요. 삼 팩은 얼마였더라?
육,
육이었죠. 그래서 곱하면 얼마다?
백이십, 백사십사.
백사십사? 어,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빨리 집에 가서 응원하세요. <laughs> 알겠죠?
저 학교 안 못 간대요.
어?